네, 안녕하세요. Chehebae 입니다. 자, 오늘은 배틀필드 육 영상인데요. 어, 이번에 이제 배틀패스가 추가가 됐고요. 그리고 플레이에 보니까 배틀로얄, 아, 배틀로얄 쿼드로 이제 이름이 올라와 있는데, 쿼드가 이제 추가가 됐고, 그리고 뭐 틀릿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하나 추가됐고, 그다음에 블랙펄, 아, 블랙웰 필드 컨퀘스트 뭐 하나 있고, 그리고 스트라이커, 스트라이크 포인트 이렇게 추가가 되었더라고요. 네, 일단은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, 어, 마침 이제 배틀패스가 추가됐으니까 여기서 배틀필드 식스에서는 어떤 어, 아이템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바로 보는 거니까요. 일단은 구매는 보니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배틀필드 프로, 이게 이제 뭐 이십 렙까지 뭐 해주는 그거겠죠. 조금 더 이제 비싼 거. 그래서 보니까 뭐 스킨이나 뭐 그냥 스킨 같은 거 주는 게 아닌가 싶고요. 보너스 경로, 그다음에 독점 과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더 보도록 하고, 어, 일반 같은 경우 이제 배틀 패스는 또 배틀 코인을 사서 해야 되는데 천이백, 아, 천백이니까 대충 만 원, 만 삼천 원 정도 되어 있네요. 여기서는 만 삼천 원 정도 책정을 했네. 배틀필드 이공사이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, 어, 제가 봤을 때는 책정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한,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더 오르지 않았나 싶어요. 일단 뭐 두 가지가 있으니까, 아, 토큰인데 이에프 프로 토큰으로 획득이라고 되어 있는데, 아마 토큰을 얘는 얼마나 드나? 그냥 해도 되나? 어? What the fuck? <laughs> 그냥 된다고요? 아, 뭐야? 에? 네. 아니, 나 안 질렀는데? 이게 뭐야? 아, 그냥 주는 건가? 그냥 주는 거겠지? 아, 일단 스킨, 네, 스킨 주고요. 아, 열리는 게 아니라 그냥 획득이구나. 아이, 나 또 깜짝 놀랐네. 아, 스킨 주고요. 아, 스킨은 평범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낙하산 이거야 뭐 근데 볼일 없으니까 넘어가고, 그 다음에 부스트. 아, 역시 이거를 돈 주고 팔 생각이었구나. 그 다음에 스킨, 스킨, 총기 스킨은 뭐 하고, 차량 스킨은 잘 모르겠고, 그 다음에 대공방어 카드 배경이라고 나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거 대검 육십 분짜리 부스트. 어, 요렇게 해서, 아, 요렇게 해서 몇 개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여섯 개. 그 다음으로는 일단 넘어가진 않는데 일단 요렇게 있는 것 같고, 아, 요런 식으로. 어, 잠깐만, 내가 이걸 본 건가? 아, 열렸네? 여기서 다섯 개. 아, 열린 거구나. 아, 아, 어디 보자. 엘 일십오 총기 스킨, 그 다음에 코인, 스킨 별로고요. 어, 글록, 아마 이게 글록 디지에이치라고 돼 있는데 이제 뭐 글록 십 몇인지 모르겠다만 이게 십팔 이상이 되지 않을까 싶고, 그 다음에 언락이 된 스킨들이 일단 스티커, 총기, 어, not bad, 캐릭터 그냥 so so고요. 어, 그 다음에 방정식 해가지고 뭐 나왔는데 이건 not bad고 그냥 볼만하고, 음, 그 다음에 이거는 저거죠. 휘장, 휘장이라고 되는데 이게 패치 이런 거 붙일 수 있게 하는 것 같고, 배틀코인, 고스트 십오 분짜리, 그 다음에 저격인데 이건 아직 뭐 얻기가 얻지도 않았으니까 패스하고, 아, 여기서부터 이제 얻어야 되는데 다음 스킨이 어, 다음 스킨은 뭐 나쁘지 않고요. 다음 캐릭터 스킨은 음, 뭐 그냥 소소합니다. 여기까지가 얻었구나. 배틀코인, 샷건, 그 다음에 배틀패스 부스트를 또 이걸 따로 파네. 그 다음에 저격에 나머지는 스킨이 그렇게 일단 여기 두 가지 요렇게 해서 두 가지가 있고, 여기서부터 이제 언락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는 어 이건 뭐 별 필요 없고, 아, 별 필요 없나? 하드웨어, 부스트, 패치, 스킨이 좀 음, 알피지 스킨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지삼육에다가 배틀코인 있고, 요거는 나쁘지 않다. 왜 요런 이제 그 뭐냐 레인보우 식스에 있는 뭐 네크 맞나? 그런 스킨, 예, 이런 건 나쁘지 않거든요. 나머지는 별 볼 필요 없고 그냥 기본 스킨인 것 같고, 얘도 별로 볼, 얘는 별 볼 필요 없고, 필요 없고, 음, 이거는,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나? 이거는 모르겠다. 요렇게 해서 있고, 그러면은 이십이, 이십이, 이십. 생각보다 배틀패스가 좀 기네.
그 다음에 스킨들 보면은 대부분 일단은 무기 스킨하고 이런 스티커, 그 다음에 이모티, 이모티콘이라기보다는 이런 마커에 들어가는 것들을 하고 좀 있네요. 네, 전체적으로 스킨이 잘 나왔다라고는 조금 힘들 정도로, 이런 스킨은 세상 이전 뭐 이공사이도 있고 뭐 배틀필드 원이나 파이브에서도 많이 나와서 꼭 이제 뭔가, 어, 아, 뭔가 더 괜찮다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음, 더 없는 것 같고, 캐릭터 스킨들도 다 그냥 보통이네요. 깐지 나는 건 없다. 그 다음에 거의 마지막 스킨이긴 한데, 어, 요거는 색감이 황금, 황금률? 요거는 색감이 좀 마음에 드네. 요건 나쁘지 않고, 어, 블랙호크, 그 다음에 요거는 탱크, 뭐 탱크 별로 안 타니까. 요거는 그래도 약간, 예, 패턴이 있어가지고 요건 나쁘지 않은 듯. 어, 풀달, 이것도 배틀필드 이공사이 때 이미 있어가지고 별 신기하지 않고, 예, 그 다음 거는, 어, 아, 분명히 이제 스킨을 보면 이게 기본은 해놨거든. 기본은 했는데 이게 일단 무료고 얘가 유료, 아, 무료 패스는 요렇게 주고 유료는 요런 식으로 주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스킨 전체적으로 기본은 일단 했다. 이런 택티컬하게 뭔가 달아놓은 거는 다 기본은 했는데 마음에 드는 스킨은 없네요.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할 수 있는 추가적인, 어, 배틀패스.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약간 배틀패스를 어디서 많이 참고한 것 같은지 보면은 포트나이트에서 많이 참고한 것 같아요. 포트나이트 배틀패스가 약간 이렇거든요. 제가 메인으로 밀어야 될 게 몇 개 있고, 그 다음에 서브로 이제 배틀패스 이미 다 밀었으면 서브로 해가지고 몇 가지 더 하거든요. 근데 약간 콜 오브 듀티 플러스 포트나이트 배틀패스를 좀 많이 참고하지 않았나 싶네요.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이 좀 보입니다. 뭐 약간 요런, 뭐, 아, 좀 애매한데 하여튼 뭐 요런 스킨들. 그 뒤로는 이제 다 뭐냐 이런 거죠. 그 그냥 성장에 관련된 것들 위주로. 그다음에 코인. 그냥 코인만 제가 봤을 땐 잘 모아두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코인만 잘 잘은 안 되겠다. 예를 들면 계산을 해보면 여기서 백 코인 주죠. 그 다음에 백 코인, 백 코인, 두 번째 거도 백 코인, 백 코인, 세 번째 거도 백 코인, 백 코인. 그러면은 각각 두 개씩 하니까 어, 이, 사, 팔, 아니, 맞나? 육, 팔. 그 다음에 여기서 백 코인, 오. 그 다음에 여기서 안 주고 여기서 오, 십일. 아, 십일이면 간당간당하게 되겠다. 아이고. 십일이면 간당간당하게 될 것 같은데요. 사실상 요런 중간에 여는 거 다 빼고 그냥 단순히 이거 여는 거를 해가지고 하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배틀필드 코인, 네, 배틀코인으로 충분히 계속해서 이 뭐냐 배틀패스를 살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간당간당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제가 돈은 안 질렀지만 혹시나 네, 돈은 안 질렀지만 일단은 했으니까 그렇게 될 것 같고요. 나머지는 딱히 없고 스토어가 또 추가됐네. 스토어에서는 아, 이거를 딱 보고 느낀 점 바로 그 어디냐, <laughs> 콜 오브 듀티가 생각나는군요. 콜 오브 듀티, 에, 콜 오브 듀티 제가 이제 모던 워페어를 많이 했어가지고 콜 오브 듀티의 모던 워페어, 아, 약간 거기 시스템을 좀 많이 차용한 것 같기도. 요런 것들. 아, 갑자기 전장에 안 맞는 요런 스킨들을 준다? 아, 이건 스킨 아니네? 전체적으로 일단은 스킨 튀는 거 요런 거는 카드 같은 걸로 다 뺀 것 같고, 총기나 이런 부분들에다가 이제 스킨을 좀 한 것 같고, 대부분, 예, 대부분 이렇게 좀 튀는 거? 이런 것들을, 아, dog tag 이런 거, 예, 이런 거 나쁘지 않다. 이거 배틀필드 포에서는 그냥 만들면 되는데 여기서는 직접 해야 되니까. 전체적으로 그냥 튀는, 막 눈에 띄게 튀는 그런 스킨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퀄리티가 좀 영.
아마 아직 초창기니까 나중에 더 좋은 이제 스킨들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전체적으로 뭐 총평을 좀 하자면, 어, 단순히 그냥 콜 오브 듀티하고 포트나이트 배틀패스를 그냥 거의 따라했다는 수준이고, 어, 나쁘진 않다. 예. 잘하면은 아마 이제 무과금으로 한 번만, 걔가 한 번만 배틀패스를 구매를 하면 배틀코인을 안 쓴다는 가정하에, 어, 아마 한 번만 구매하면은 다음부터는 구매하지 않아도 배틀코인으로 배틀패스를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부족하더라도 중간에 뭐 약간 요게 무료로 한 게 있으면 그걸로 채워 마저 채워가지고 해도 되니까. 나 근데 무료까지는 아닐 것 같고 아마 요런 애들이 무료 무료 하다가 요런 애들은 예, 뭐 무료가 아니니까. 어, 근데 생각보다 단계 자체는 더 비싸네. 네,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 네, 배틀패스는 뭐 요 정도로 보도록 하고, 나머지 무기나 이런 거는 제가 아직 무기나 이런 거를 언락이 좀 덜 되어 있어가지고, 네, 피에스알 이건 언제 언락된지 기억도 안 나는데, 네. 하여튼 뭐 요거는 나중에 또 보도록 하고요. 어, 얘들은 그냥 추가를 해줬네? 이것도 어차피 사용해야 되니까. 네, 그 다음에 칼. 아, 이거는 뭐 스킨이 추가됐으니까 이런 거 같고. 음, 그러면은 할 게 좀 많아졌네. 건틀렛 배틀, 얘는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 것 같고, 건틀렛도 해봐야 되고 이것도 해봐야 되고 저것도 해봐야 되고 다 해봐야 되는 거네요. 할 게 너무 많아졌다 갑자기. 배틀패스도 생겨가지고 미션 깨기보다는 배틀패스 하다 보면은 다 할 것 같긴 한데, 패스를 하나 주고요. 아이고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어, 이번에는 가볍게, 예, 가볍게 배틀패스를 한번 봤습니다. 뭐 배틀패스 프로, 배틀필드 프로 뭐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, 전체적으로 스킨이나 이런 거는 좀 아직 초창기라서 그런지 아니면은 얘들 분명히 잘 만드는데 이번에는 좀 뭐랄까 다른 데 신경을 많이 써서 배틀패스를 좀 제가 봤을 때는 제대로 준비를 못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예, 별로 마음에 드는 스킨은 없고 그냥 아, 요런 방식으로 넘어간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어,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뭐 여기 이제 자세히 보기가 좀 있는데 뭐 얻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어차피 이공사이나 이전 시리즈에서도 거의 다 비슷할 것 같아서 포인트나 이런 걸로 하면은 뭐 몇 판 하면은 될 것 같고 이렇게 되네요. 네, 전체적으로 스킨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이제 볼만한 정도 나왔다라고 보여지네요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